근데 이게 이쪽이 좀 파라니까 아주 이쁘지 않아. 그때는 막
보자 더 찍어봐.
응?
보자 좀 더 찍어봐.
왜?
보자 좀 더 찍어봐.
그래요.
아까 찍혔어.
어?
우리가 사진같이 비오는
<laughs> 그것도 원래 옛날 그랬어, 얘기를.
아무리 무명의 사람이지만 그래도 필요잖아.
아니야, 우리가 저번 연도에 왔을 때가 저기서 단풍이 더 좋았어, 그죠? 다 잘했었는데, 여기는. 다 잘했잖아. 여기 사람들 막 서로 찍으려고 막 그랬잖아, 여기. 그래가지고.
적게들이에요, 적게들이에요.
그때 단풍놀이 하러 온 게 아니야. 그냥 어떻게 왔는데 그게 딱 걸린 거야, 그죠?
그때도 단풍들이라고 왔지, 왔는데,
원래 소요산,
그런가?
저기했지.
우리나라 명산 중에 소요산 단풍 저렇게 색깔이 저렇게 유명한 산이에요.
아.
소요산, 내장산, 덕유산 이렇게 있잖아요.
가물어갖고, 시절로.
그리고 어르신 말씀하셨는데, 어르신 사실은 그 논산하고 여기는 한 내가 여기는 4, 5도 차이잖아, 온도가.
사람들이 단풍 안 들었다.
더 차이.
춥다, 여기.
제가 원래 안산하고 여기 이사 왔는데 안산하고 여기 5도 차이. 근데 안산하고 논산도 한 5도 차이.
안산하고는 5도 차이 안 나. 안산은 같은 경기도인데 뭘.
아니, 아니야, 5도 차이가. 내가 이사 왔잖아요.
거기는 왜 그러냐면은, 안산 쪽에 그래도 아파트도 많고 많잖아. 근데 여기는 없잖아.
내가 10월달에 이사 왔는데 우리 1층에 거기 저기 대방 거기 1층에 임대 아파트 거기 이사 왔어 처음에.
어.
재영이 엄마가 그해 겨울에 10월에 왔는데 밖에 못 나갔어. 추워갖고.
동두천 사람이라며.
아니, 우리 집사람?
어.
남포 서울.
서울이라고?
안산 살다가 이사 왔잖아요.
서울이나 씨, 거기 여기랑. 근데 어느 전에 내가 서울 사람인데 내가 서울에 20년 살았는데 춥긴 춥더라, 여기니까는.
아니, 내가 깜짝 놀랐어. 근데 요즘에는 겨울이 안 추운 거예요. 그때 딱 첫 해 그 1층에 사는데 영하 1월달에 영하 15도가 막 내려가던데. 그래갖고 우리 애들이 밖에 못 나가. 우리 애들은 이제 좀 이따가 적응해서 나갔지.
어.
근데 우리 밖에 못 나가.
아, 여기가 뭐가 있냐면은 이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놈의 동네가. 그래서 되게 추워, 여기가. 나도 서울에 있다 여기 왔는데 나는 괜찮았어. 왜 그러냐면 그때 나이가 스물 몇 살이었으니까 내가 한참 때니까는 추운지도 모르고 막 돌아다니고 너무 좋더라고. 난 여기가 서울만 돌아다니다가 여기 오니까 내 친구들은 여기가 싫대. 못 산대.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좋은 거야. 막 사람 안 부딪히고 공기도 좋지만 얼마나 깨끗해요.
그럼 공기 좋고.
서울 얼마나 더러운지 알아요, 거기? 뒷골목 같은 데 들어가봐요.
아유, 사람이 바글바글.
얼마나 더럽나, 거기. 거기 앉아가지고 뒤처먹고 있고 그래, 그거. 많다고.
사람이 바글바글 하니까.
이런 데 살던 사람이 서울 가면 못 산다.
아니, 서울에 살다가 여기 왔는데 너무 좋다니까, 나는. 그러니까.
나도 서울에 가면 이렇게 여유가 없어갖고 못 살아.
아유, 아까 자꾸 하품이 나와.
여유도 있고, 여기는 동네 사람들도 좋고, 싸움을 안 했잖아. 나 서울에서 참 무지하게 싸웠어요. 왜냐면, 나요.
왜?
왜냐면 우리 형 식당 했는데, 식당에 별별 놈이 다 있어. 그럼 맨날 싸우고.
다 사람 나 있지라.
여기 오니까는 느긋해지는 거야. 촌사람들이야. 이 촌사람들인 거야. 그냥 조금 뭐 차를 좀 이렇게 대도 뭐, 아유, 나중에 여기 차 대지 마세요. 이런 식이지. 서울 사람처럼 막 이러지 않잖아. 그러니까 뭐, 너무 편한 거야. 그리고 막 사람들 사귀다 보니까 또 뭐도 따라주고, 뭐도 따라주고, 막 따라주고, 막, 호박도 주고 막 그러더라고.
저번 달인가 친구 모임 한다고 서울에 토요일날 저녁에 갔다가 돌아버린 거야.
차 댈 데도 없어.
전부 다 차에 남바가 다 써있어. 그 대박 큰일 난대.
응. 아니, 그리고 한 30년, 20년, 30년 전이야. 그때만 서울역에서 내가 아가씨 만나러 갔었는데 커피비보다 주차요금이 더 비싸요.